여러분 안녕! 여러분 리포터 다현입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 바로 추석인데요. 추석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명절 음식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요. 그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추석 음식은 바로 송편인데요. 오늘은 강서 구민분들을 위해서 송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먼저 재료는 쌀가루 삼백 그램, 볶음깨, 설탕, 꿀, 참기름, 식용 색소가루, 따뜻한 물을 준비해주세요.
짜잔! 재료가 다 준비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반죽을 삼백 그램을 담아야 돼요. 저울에 올려서 반죽을 한번 채 걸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고운 입자를 만들어야 부드러운 송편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을 진짜 조금씩 넣어서 이런 숟가락이나 섞을 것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섞어주고 이렇게 물을 나눠서 넣어야지 맛있는 송편이 된다고 해요. 이건 완전 꿀팁입니다. 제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또 송편 잘 만들 것 같단 말이죠. 물을 조금씩 넣고 이제 양손으로 깼다. 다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짜잔! 이렇게 해서 반죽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속에 들어갈 소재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일단은 볶음깨랑 설탕을 넣을 거예요. 세 스푼을 넣고 그 다음에 설탕을, 설탕 많이 들어가면 맛있겠지? 이렇게 한 스푼 넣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꿀을 넣어줘야 돼요. 꿀을 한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섞어줍니다. 또. 음, 음, 고소한 냄새 나요. 이렇게 하면 달콤한 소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이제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으니까 송편을 한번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든 요 송편 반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뜯어냅니다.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말아주고 그 다음에 얘를 눌러줘요. 한 요 정도 두께 이렇게 해가지고 엄지손가락으로 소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야겠죠? 꽃받침처럼 하고 아까 만든 고소한 깨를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반달 모양으로 깨가 왜 나오지? 찢어지지 않게, 좀 찢어졌거든요. 터지지 않게 짜잔! 이렇게 <laughs> 만들었는데요.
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송편을 빚었는데요. 예쁘게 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그래도 색소가루로 색도 내고 만드는 게 점점 손에 익어서 재밌게 송편을 빚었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송편을 다 만들었어요. 이제 이십 분 동안 송편을 쪄주면 된다고 합니다. 시작! 이제 송편이 다 쪄졌습니다. 꺼내볼게요. 하나, 둘, 셋! 짜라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따끈따끈한 송편을 차가운 물에 넣어주면 조금 더 쫄깃쫄깃해진다고 해요. 아까 만든 마스코트! 오, 얼굴 찢어진다! 얘는 찢어졌으니까 살짝 이렇게 해야겠다. 어, 속에 물 들어가도 되나? 다, 다 담궈줄게요. 얘네들도 이렇게 퐁당퐁당. 그리고 요 솔로 참기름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만든 거니까 정성스럽게 이렇게 하면 송편 완성! 짜잔! 송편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트 송편을 먹을 거예요. 음! 처음 만든 건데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여기가 조금 찢어져 있, 있었는데 맛은 또 괜찮네요. 음! 고소하다. 자, 이렇게 해서 송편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가족들이랑 오순도순 모여서 송편을 빚어보는 건 어떨까요? 추석에는 뭐니뭐니 해도 맛있는 음식도 먹고 웃고 떠들고 즐겁게 보내는 게 최고인데요. 이번 한가위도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제가 빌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운전 꼭 하셔야 돼요. 그럼 까먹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해피 추석!